알렉의 복근을 가지고 싶어요. <laughs> 시끄러워. 니시나 카즈키. 내가 최고란 걸 확실히 보여주마. 잘 봐둬라. Easy to dance, easy to dance, easy to dance. Go to 해. <laughs> Easy to dance, easy to dance. 3, 2, 1, breakdown. 어리석은 자들이여, 이 시시한 프리즘쇼는 모두 끝났다. 이제부터 내가 이 썩어 빠진 프리즘쇼 세계를 숙청하고 통치할 것을 이 자리에서 선언한다. 더 크게 노래해 XTC 거음해. I can hear my voice. Get down. 바로 지금 쏟아지는 리듬 속에 It's Prism Voice, easy to dance. I can hear my voice. 바로 지금 여기서 경해 끝에서 시작된 쇼. 한 배를 탄 우리 한 곳을 향해서 거짓 따위 모두 벗어던져. 아무것도 없는 캄캄한 길에서 춤추는 그대를 알고 싶어. 도망치는 거야 이대로 끝이야. 이상할 정도로 눈이 부셔. 서로의 미래 꿈 이야기하며 아픈 상처 달래주는 나의 천사. 이지고 이지고 웃는 얼굴만 이 시간 속을 연결하고 있네. 대체 뭘 하려는 거지? 시시한 프리즘쇼를 전면 금지한다. I've got a feeling 저 빠져나갈까. 거리가 눈을 끈 이 시간. 아침 노을에 넌 입을 맞추고 파도를 끌어안는 거야. Easy to dance, easy to dance. 춤추는 그댈 보고 있어. Easy to dance, easy to dance. 춤추는 그댈 보고 있어. Easy to dance, easy to dance. 이것이 스트레이트의 힘이다. 니시나 카즈키, 당장 나와라. 안 나오면 여기 있는 녀석들을 모두 끝장내주마. 이대로는 위험하겠어. 이 자식 타이가 야마토 알렉산더 내가 상대해주마. 핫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마주치게 되는 두근걸. 역시 내 상대로 나왔군. 쳇바퀴 돌아가 바뀌는 그 순간에 진심 진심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나라 본신 전상천하 유아독존 I got a feeling 저 빠져나갈까 거리가 눈을 뜨리 시간. 아침 노을에 넌 입을 맞추고 파도를 끌어안는 거야. Easy to dance, easy to dance 춤추는 그댈 보고 있어. Easy to dance, easy to dance 춤추는 그댈 보고 있어. Easy to dance, easy to dance, easy to dance, easy to dance. 3, 2, 1. Easy to dance. Break down, feel the vibe. 근심 모두 던져버려. 오직 지금은 shake your body. 방해는 할 수 없어. 뜨거운 열기 속의 모두 프리즘 보이가 선물한 파티 즐거운 하루. I got a feeling 저 빠져나갈까 거리가 눈을 뜨리 시간. 아침 노을에 넌 입을 맞추고 파도를 끌어안는 거야. Easy to dance, easy to dance 춤추는 그댈 보고 있어. Easy to dance, easy to dance 춤추는 그댈 보고 있어. Easy to dance, easy to dance, easy to dance, easy to dance 통째로 씹어먹어주마. One, easy to dance.